아빠 배고파.
아버지 식사하고 싶습니다.
아가들 잠시만 기다려줘요.
진짜 배고파. 물놀이 후에 아무것도 안 먹였어.
야, 뭐야, 뭐 있냐 이거?
나왔어요, 다 왔어요.
어?
1분 남았어요.
여기 식당 있다고?
여기 있어요, 여기.
아우.
오케이.
나왔습니다.
본때를 보여주마 아주 그냥.
<laughs> 아시죠?
고! 밥 먹자, 배고파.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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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근데 오늘은 특별히 먹는 것만 아니라 저희가 한번 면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면을 뽑아보고 한번.
면을 뽑아본다고?
본인이 먹고 그렇죠.
역사 전통 있는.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해먹 아니에요. 해먹 아니고요.
면이에요?
면입니다, 면.
진짜 면이야?
아, 진짜 찌는 면이에요?
면이네요.
야, 중면이다, 중면.
밀가루 그지? 중면이네 완전 그냥.
중면. 좋아.
오늘 또 특별한 경험 만들게요.
야, 좋아, 좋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약하셨죠?
네, 맞아요.
예, 예.
어?
우리 먼저 네 번이죠?
네.
네 분.
네요.
네.
네.
한국말을 잘하세요, 여기 또 직원분이.
다행이다.
저희 오늘 같이 면도 만들고 조금 먹고 싶어요.
예.
네.
네, 일로 오세요.
예, 예, 앞으로. 아니, 한국말을 야 이렇게 편할 수가.
너무 잘하시는.
여기 앉아요?
알아서 앉으세요.
알아서 앉으세요.
네.
알아서 앉자.
많이 더듬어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두 개씩 앉아. 아닙니다. 너무 너무
아, very
너무 잘하세요.
행복합니다 지금.
good, very good.
谢谢.
나 그럼 우리 시작할까요?
예.
예. はい.
한번 잡아요. 그렇게 한다면서, 예.
줄넘기?
벌칙이래, 벌칙.
한다면서요.
줄넘기 잘하죠.
운동뚱.
하면서 더 늘어.
아, 늘어나고.
천천히.
와!
오!
와!
우와.
와!
우와.
야, 이벤트가 많네, 여기가.
대박! 와!
우와.
와!
우와.
안 끊어졌어.
없어요. 안 끊어져.
안 끊어지네.
해보시래.
한번 해볼게요.
Come on, come on, come on, 해봐, 해봐.
잡으래.
네?
아, 들어.
아, 예, 예.
선생님 오세요.
선생님. 왜 형은 선생님이야?
선생님은 아닙니다만.
하나,
앞으로 서서, 앞에 서서.
오케이, 오케이.
들어갈게, 들어가.
앞에 서서. 아, I can into. 오케이.
하나,
둘, 셋.
와우.
와우!
오, 우와, 엄청 늘어나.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두꺼봐, 두꺼봐, 길을 돌아라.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두꺼봐, 두꺼봐, 땅을 짚어라. 두꺼봐, 두꺼봐, 잘 가거라.
오, 오, 오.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아! 응?
누구야?
아!
에헤.
오세요.
아, 아쉽.
죄송해요.
괜찮아요.
예, 저희
돼지,
돼지 여기.
주세요, 그러면.
돼지면 여기.
주십시오.
돼지,
돼지?
돼지 여기.
돼지.
주세요, 그러면.
돼지면 여기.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 다음 단계로 가실까요?
네.
예.
네.
아.
두 분 먼저.
네.
먼저.
오케이.
두 개 잡으시고, 하나 잡고.
찍자, 찍자.
응,
엄마, 엄마 찍어요. 셋. <laughs> 오케이. Good shot.
네.
맞아보시고 뒤로 한 바퀴 당기세요.
<laughs> MZ샷이 왜 이렇게
당겨, 당겨,
생먹.
웃기냐.
당겨, 당겨, 당겨. 네, 놓으세요.
우와, 야. 꽉 잡아, 꽉 잡아.
놓으세요.
오케이. 준이가 준 만큼.
던지고, 당기고, 여자 쪽 한 번 더.
우와, 야. 한 번 더.
당기고,
우와, 야. 야, 자.
놓으세요.
놓으세요,
됐습니다.
됐습니다. 여기.
오케이.
네, 맞아보시고,
마주 보시고, 둘, 셋.
아.
손 놓으세요.
와!
하나 쪽 던지고, 놓으세요.
오, 당기고, 보세요. 천천히.
당기고, 당기고, 놓으세요.
당기고,
주세요.
아, 예.
주세요.
네, 잡고,
감사합니다.
털어.
오르세요.
너 이쪽으로.
이렇게 잡고, 어깨동무.
어깨 너무.
어깨 동무 할게.
사진.
<gasps> 국수집 사업가 같아.
네. 좋아요.
오케이.
이 다음에 두 번째 당기는 거예요.
아, 또 단계.
네.
오케이.
가자.
아, 또 당기는 거구나.
저쪽 주세요. 이게 더 길어지니까
우와. 던질게.
당기고,
살짝, 살짝 하자.
당기고.
놓으세요. 주세요.
네.
저 뭐니?
저쪽으로 가세요.
갈게요. 아.
뒤로 조금 빠꾸.
바꿔, 바꿔.
네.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손 움직이지 말고
움직이지 말고.
사진 너무.
카메라 보면서 김치 하나,
세.
김치.
내가 셋 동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웨딩 사진, 웨딩 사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버진로드다, 버진로드.
둘, 셋.
오케이. Good.
오, 잘 나왔다.
아.
와.
잘 나왔어.
와, 와, 와.
<laughs> 근데 얼굴이 가려졌어. 잘 나왔는데 얼굴 가려졌어요.
그 옆에서 찍어야 돼. 그래, 좋아.
입만 썩었다. 썩소, 썩소. 이제 밥 먹.
예.
남자 세 분이잖아요. 오세요.
아이, 아이,
오세요.
또 있어.
아이,
또 있다, 또 있다.
뭐?
아이,
또 있다, 또 있다.
뭐?
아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일로 오세요. 아, 맘마 먹자.
아, 아, 암냠냠냠, 암냠냠냠냠.
맘마 먹자. 아.
Good!
Thank you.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진짜로 국수 먹으러 가요.
오케이.
오케이, 가시죠.
아, 대박, 대박.
아,
여기 자리에 앉으세요.
네.
<laughs>
이것도 그냥 주는 게 아닌데, 근데. 아, 야, 이거 봤다.
뭔지 아시죠? 뭔지 아시죠?
아, 이거 봤다.
뭔지 아시죠?
이거 저기네.
흐르는 거. 네.
이거 그거
일본식 그거네, 그럼.
우와.
물에 떠내려가는 면인가?
건져 먹는 거 아니야, 이거?
검은색으로 먹으래.
어머세요.
너 집었어?
아, 여기 소스가 있네요.
어.
소스.
소스에
찍어 먹는
어, 좋아요.
적셔서.
이거.
국물 있는.
아, 이 소스에 찍어서.
짠간?
야, 묘하다, 이거.
네, 약간 반찬.
이따가 면이 내려와요.
네.
하얀 거는 오리지널, 빨간 거는 홍구, 파란 거는 차.
녹차, 녹차.
세 가지가 내려와요.
아, 예.
마지막으로 과일을 내려오면 끝난 거예요.
네.
아, 계속 먹으면 되는 거?
예, 나올 때까지.
아, 오케이. 와.
과일이 마지막.
뭐, 김치 아니야? 뭐야?
일본의 문화가 좀 있는.
보자.
아, 이 소스에 찍어서.
야, 이거 약간 반찬이 될 것 같은데, 반찬이?
야, 이거 괜찮은데?
이거 약간 오이 냄새도 좀 나는데.
새큼한데, 이거?
이거 먹어봐도 돼요?
어?
김치야, 이거?
어때요?
단무지다, 단무지. 양념 단무지 맛 알아?
단무지에다 고춧가루 조금 뿌린.
네, 그 양념 단무지 맛. 네.
어, 맞아, 맞아.
아!
딱 그 맛.
정확히 그 맛이네.
좋다. 와.
어, 이것도 뭐야? 와, 이거 뭐.
이거는 뭐예요?
아, 나 그냥 그릇인 줄 알았네.
온다, 온다, 오나 보다.
어, 왔다, 왔다, 왔다.
우와.
나, 잡아, 잡아, 잡아.
어, 잡아, 잡아, 잡아. 어, 왔다, 왔다, 왔다.
우와.
나, 잡아, 잡아,
어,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지금 잡아야 돼.
잡아.
어.
건더기밖에 안 왔어요.
어. 아. 어. 야, 되게 조금씩 오네. 난 쫙 올 줄 알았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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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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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선배님 잡아요?
야.
잡아, 잡아, 잡아.
야, 혁아 미안하다.
아니, 잠깐만요.
아, 미안하다. 어, 미안하다.
잠깐만요.
야, 근데 여기서 다 거두면 너 어떡하냐?
저는 이렇게 가야죠, 이렇게 가야죠, 이렇게.
이렇게?
네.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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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 미안하다. 와, 미안하다. 야, 혁아 미안하다. 와, 미안하다.
잠깐만요, 형님.
와, 미안하다.
형님 지금 몇 가닥 없어요, 저한테. 잠깐만요, 형님.
와, 미안하다.
형님 지금 몇 가닥 없어요, 저한테.
야, 혁아, 이거 왜 안 집어? 너 정신 차려, 똑바로 차려. 야, 자리를, 야, 네가 자리를 잘못 잡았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미안하다.
아니, 잠깐만, 잠깐만.
미안하다, 미안하다.
형님. 아니, 그래도 이게 노나 먹어야죠, 이게.
야, 미안, 진짜. 나 진짜 미안하다, 이거는.
아이!
선배님 잘 잡네요.
이게 먹을 타이밍을 안 주네. 계속 잡아야 되네.
야, 진짜 미안하다.
아니.
이거 뭐 게임하는 거야?
드시고 가져가세요, 드시고.
먹어, 형 좀 먹을까? 아, 아직, 야, 아직 좀 이따 먹어야 될 것
아, 좀 먹어볼게요.
아니, 드세요, 드세요.
같은데. 먹어. 야, 혁아, 이거 왜 안 집어?
못 가져갔어, 못 가져갔어.
너 정신 차려, 똑바로 차려.
맛있다.
왜 안 집어, 이거?
약간 시식 코너 같은 느낌이라 좋은데요?
시시코너.
잡아!
계속 나와, 이거 어떻게.
잡아!
어떻게 패스해 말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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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해 말어. 오케이.
패스.
오케이, 오케이.
어.
야, 이거 바로바로 이거는 맛있네.
아, 이거 좀, 여기 면이 진짜 맛있다. 한번 드셔보세요.
어, 좋다.
여기 면이 진짜 맛있다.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
어? 맛있다. 와.
아, 요 김치랑 요 단무지랑 먹으면 맛있겠다, 이거.
짜벌.
아, 좋다.
아, 이걸로 이거 퍼먹어야 되는구나, 이걸로. 헷갈렸어, 헷갈렸어. 제가 봤을 때 여기선 이게 제일 베스트예요.
어.
이게 제일 맛있어.
야, 쌍콤하고 맛있다.
야, 이거 느긋한 식사는 안 되네, 이거.
약간 서바이버 같네, 여기.
여기서 먹는 게 너무 하찮아, 지금. <laughs> 여기서 먹는 게 제일 하찮아.
그거 같아, 설국열차 꼬리칸.
그러니까 다 꼬리칸.
<laughs> 이거.
틸다 스윈튼 알지? 틸다 스윈튼.
아, <laughs> 틸다
틸다 스윈튼이.
중간면이 좋아.
아유, 미안하다. 아유. 어!
안 줘. 응.
이거 가져가신다.
야.
한 10개 잡아서 몰아서 <laughs> 먹어야 될 듯.
오!
뭐야?
와!
뭐야?
야, 깜짝이야.
와!
뭐야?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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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야, 이거 물을 꺼.
와!
야, 이거 계속 보게 되네.
뭐야, 야, 잭팟, 잭팟! 우! 잭팟!
아, 이게 있네.
아, 이거 또.
예, 같이 나눠 먹어요, 나눠 먹어요.
아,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깜짝, 후름라이드보다 빠르지 않았어요, 방금?
너무 웃긴다.
먹니? 어, 뭐야?
녹차 나온다. 야, 뭐 많이 나온다. 야, 이제 계속 뱉는다, 이제.
뭐야, 왜 이렇게 갑자기 많이 <laughs> 나와?
한 번에 양이 많다. 왜, 왜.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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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올려드릴게요.
포도지 뭐.
사장님,
예.
딴 거 없어요, 딴 거. 이거 말고 딴 거.
메뉴? 딴 메뉴.
딴 메뉴 있어요.
아, 있어요?
어, 있어요?
예.
요거 먹고 또 다른 걸 먹을 수 있어요?
예. 예, 자리 옮겨서 위에서 먹으면 돼요.
여기 과일 나오면 끝이에요, 이제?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이것도 체험이랑 식사를 같이 하는 코스 중에 하나구나.
아, 그러니까 체험 식사, 체험 식사야?
아, 어쩐지.
뜨거운 국수도 한번 먹어보고 싶다.
네, 그럼 우리 갈까요?
네,
네.
예.
갈까요?
네. 일어나시죠.
와.
두 번째 요리는 위에서.
와, 야, 뭐 나왔다.
아까 주문한 면이 왔습니다.
어?
와.
뭐야, 뭐야, 이거?
하나씩.
아, 예.
아우.
Thank you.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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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뭐야? 와, 돼지족발.
이거는 족발.
족발.
이거는 S어장면.
XO.
엑소. 여기 약간 seafood 냄새가, 오, seafood 냄새 엄청 나는데? 그 바다향 엄청 나요.
뭐.
항구 앞에 나는 향이.
저거, 저 포가 무슨, 저 생선 무슨 포인가?
요거는 근데 진짜
또
이거는 차면.
차면 이게 맛이 어떻게 소스가 좀 달라요?
녹차면?
예, 틀려요.
사장님?
이건 차기름, 차기름.
차, 기름.
아.
차기름이 뭐지 도대체?
경유?
주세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다 했어.
이거도 제가 할게요, 이거.
와, 이 집 면이 불어서 뭐 이럴 것 같은데 불지도 않고, 붙지도 않고, 진짜 띵글띵글하다. 이거 면 먹는 기분 좀 나겠다, 이거.
노멀한 걸로.
와, 야, 이 수제면 아니요. 응?
내 차에 올라타.
야, 하면은
근데
진짜 아무 맛도 안 나, 이거.
아, 간이 안 돼 있어요?
고소해. 간은 돼 있어.
약간 평양냉면 같은 건가?
면에 그 그냥 짠 간?
어.
진짜 간이 아예 안 됐네? 얘랑 먹으면 맛있겠다.
아, 근데 되게 담백하네, 이거.
진짜네.
무지하게 담백하네, 이거.
이거를 한번 넣어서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아까 만드는 거.
약간 그 진짜 뭐 차의 추출물? 그 걔네들 모아서 기름 만든 거래잖아. 이거 뭐랄까? 아, 이거 되게
고습다, 고소해.
약간 진짜 차 마시는 것 같은.
응? 진한 게 궁금해, 진한 게.
진짜 고급다.
완전 건강하다, 이건.
음. 음. 아, 근데 되게 차분하다, 면이. 맛있다, 면. 음.
차가 되게
음. 음.
차가 되게 그 떫은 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 약간 뒤에 좀 있는 것 같아요. 끝맛이.
기름이 아니네.
음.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 약간 젓갈 같은 거 올라간 것 같아요.
면이 진짜 맛있다, 야.
아,
면이.
그거
한번 드셔보세요.
먹어, 먹어, 먹어.
그 떫은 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 약간 뒤에 좀 있는 것 같아요. 끝맛이.
난 엑소장이 궁금해.
맛있을 것 같아.
아유, 근데 면이 진짜 맛있다, 야.
약간 젓갈 같은 거 올라간 것 같아요. 아, 이건 좀 드셔보세요.
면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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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건 어때?
엑소장은 아쿠아리움에서 팔 것 같은 맛이에요.
엑소야?
무슨 말이야?
아쿠아리움에서?
약간 향이 나요. 그 물 향이.
바다 내미나?
수족관 향이라고 해야 되나, 정확히?
<laughs>
물 향이.
여기 동명항이나 속초항 앞에서 이제 먹다가 막 주는 듯한 느낌?
무슨 말이야, 진짜?
그 길거리 걸어 다니면 있잖아요. 그 바다 항구 앞에 길거리 걸어 다니면서 맡을 수 있는 그런 향이 좀 나요.
음.
바다향보다 물향이에요, 이건 확실히.
되게 건강하다.
아, 이게 포 위에 뿌려준 것 때문에 그러네.
그죠?
여기가 내 건어물집 앞에 지나가면서 국수 먹는 기분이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되게 고소한데? 그냥 면이 약간 뭐 어죽이나 이런 거, 응? 거기에 딱 어울리는 면이다.
와, 이 족발국수는 족발향이 국수에서 엄청나네.
자, 맛을 보세요.
맞아.
국수 맛을.
족발이 진짜 맛있는데요.
족발.
진짜?
너 한 번에 왕 먹는 거 한 번 보여줘. 이렇게 막 이만큼 해가지고 이렇게 막
뭐 안 먹어? 왜 그렇게 계속 먹고 있는데?
가차 없이 먹는 거.
아, 형 면은 형이지. 무슨 소리야?
못 봤어.
아, 이거, 아,
진짜 맛있어, 족발.
족발이 확 와닿아요.
어이 뭐야? <laughs> 지가 이렇게 먹으려고 나한테.
응? 어.
지가 먹으려고 민망하게 나부터 먼저 먹으라고 함정을 놔?
나 먹어봐, 빨리.
이게 근데 어쨌든 이게 따뜻해서 그런지 쭉 끊어지긴 끊어져, 그지?
와, 이걸 직관을 하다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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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아, 미안하다. 공용 젓가락을 먹었다.
아, 괜찮습니다. 하나 더 있습니다.
젓가락 또 있어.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걸 다 드셔가지고.
아.
와. 아, 감사합니다.
아이, 뭐야.
야, 매력 있네. 정말.
그게 간장킹이라고 있어요.
아, 그래.
왕게임 아시죠? 왕게임. 그 느낌이거든요.
아, 근데 왕은 좀 부담스러운데. 아이, 미안하다, 이거.
아이씨.
아니, 젓가락 수집가야.
에이.
아니, 몇 개 가져가시는 거예요? 아니, 오늘 이것도 가져가세요, 이것도. 이거 가져가세요.
어떤 놈으로 먹을까, 그래서 이게.
아이, 참.
자, 여기, 여기로 그래.
골프 치시는 거 다른. 7번 젓가락. 7번 젓가락으로.
7번 젓가락으로 먹어, 7번.
나이스 질.
<laughs>
나이스 젓가락, 나이스 젓가락.
아우, 잘 먹는다. 아, 나이스, 아까라.
아, 이건 짧겠지? 9번으로 바꿀까?
저의 오늘 코스는 여기까지.